한국지체장애인 서울협회 영등포구 지회가 장애인 차량과 전동차 운전자의 안전 확보를 위해 장애인 안전 확보 캠페인의 시작을 선포했습니다. 27일 영등포 아트홀 공연장에서 관내 장애인 차량과 전동차 운전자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장애인의 안전 확보 일환으로 경광봉 달아주기 캠페인의 시작을 알리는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한국지체장애인 서울협회 영등포구지회 한경열 지회장은 인사말에서 이번 캠페인을 통해 장애인 스스로 안전 확보를 하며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화합하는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자고 밝혔습니다.
장애인 스스로 노력하고 사고 없고 장애인 안전 확보로 인하여 비장애인, 장애인이 어울려 손잡고 마음을 나눠주며 활기찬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노력하였으면 합니다.
축사에 나선 조길형 구청장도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행복한 영등포가 되도록 모두 함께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우리 모두 다시 함께 참여해서 모든 분들이 마음 터놓고 일할 수 있는 행복한 영등포, 사람 냄새가 나는 영등포가 되도록 다 같이 이렇게 수고 좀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한편 장애인 안전 확보 캠페인은 장애인 스스로 생명의 귀중함과 이동 편의에 대한 안전성 확보라는 개념으로 비장애인 운전자에게 확실한 위치를 알려 제2의 사고를 미연에 예방해 안전하고 편안한 이동 편의의 복지사회로 접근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